네, 안녕하세요. 교의의 술잔 노가다 방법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행에 앞서 먼저 교의의 술잔이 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교의의 술잔은 이렇게 생긴 아이템이고, 원군 창에 들어가서 동료들의 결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결의 레벨은 최대 레벨 10까지 올릴 수 있으며 레벨 10에 도달했을 경우 이렇게 우편물에 해당 동료가 착용하고 있던 모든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노가다 방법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2절에 있는 황천의 요술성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, 이동하기 전에 해당 스테이지를 꼭 클리어 하시고 진행을 해야 노가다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
あちらの崖が裏道を。
먼저 왼쪽에 있는 벽을 따라 위로 올라가 주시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줍니다. 올라간 뒤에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동굴이 보이는데, 이 동굴을 따라서 쭉 직진을 해주시면 돼요. 저기 보이는 횃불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을 해주시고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길을 따라 동굴 밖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. 왼쪽에 보이는 이 문을 열어주세요. 문을 열고 길을 따라 쭉 이동해줍니다. 멀리 보이는 저 빨간 불빛을 따라 이동을 해주시고 빨간 불빛이 나올 때쯤에 왼쪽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다리를 건너서 아래쪽에 있는 구멍으로 이동을 한 뒤에 왼쪽에 보이는 이 상자, 이게 바로 교의의 술잔이 들어있는 상자입니다. 아이템을 먹은 뒤에 밖에 보이는 이 군기를 꼽을 수 있는 곳, 여기에 다시 군기를 꽂아줍니다. 그리고 난 뒤에 해당 지역으로 다시 이동을 해주세요. 이 순서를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술잔 얻기 노가다 방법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결의 레벨을 올려 얻은 손견의 세트 아이템 착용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